오늘 아침에 조깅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알람을 여덟 시에 맞춰놓고 방금 일어났어요. 일어나자마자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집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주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참기름. 여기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깔끔하고. 김치 올리고
밥을 먹고 나왔고요. 이제는 오늘은 저 셀프 염색을 하러 갈 거예요. 아, 하러 간다는 게 아니고 셀프 염색약을 사러 갈 거예요. 집 앞에 올리브영 가 올리브영에 왔습니다. 픽스. 그냥 편해 보여서 샀어요. 지금 자세히 보면 제 머리가 되게 정말 투톤이죠. 헉! 이거 보세요. 검정색, 갈색. 이게 다야. 대박 신기하다. 보자. 음, 오케이. 그리고 음, 음, 팩, 팩, 팩은 또 필수죠. 그리고 아, 이거는 그냥 그냥 뭐야, 샘플. 스무 번 강하게 흔들으래요. 흔들어서 오. 되고 있는 거 맞나? 헉! 장갑 안 꼈다. 장갑! 손이 검정색이 되고 있어. 장갑 껴요, 장갑! 장갑! 여러분, 염색하실 때는 꼭 장갑을 끼세요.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다시 장갑을 끼고.
짠! 여러분, 염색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투톤도 많이 없어지고 난 늘 궁금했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난 늘 기다렸어. 날 이해해줄, 알아봐줄 한 사람. 불닭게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불닭게티. 이렇게 물을 올려주시고요. 물이 끓으면 면 두 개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후레이크, 짜파게티에 후레이크를 넣고요. 아, 너무 맛있어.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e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